오늘도 예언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삶에 적용하는 우리 모두에게 예수 그리스도로 승리하는 멋진 한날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묵상하실 본문은 출애굽기 17장 8절로 16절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의 핵심 주제는 우리 모든 성도들은 영적 싸움인데 이 영적 싸움에서 날마다 이기는 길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같은 첨단 무기의 국가 간의 전쟁은 경제력이 좌우합니다. 첨단 무기는 엄청난 경제력이 투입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는 길은 오직 하나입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실 때 우리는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모든 상황에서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따라가는 그 길이 영적 승리의 길임을 믿고 오늘 말씀을 함께 묵상하시겠습니다. 8절부터 13절까지는 이스라엘 자손과 아말렉 족속의 전투가 기록되어 있죠. 우리가 어제 나누었듯이 출애굽기 17장은 두 가지 다툼이 있었다. 하나는 모세와의 다툼, 그리고 오늘 본문의 아말렉과의 다툼이 시작됩니다. 8절, 그때 아말렉이 와서 이스라엘과 르비딤에서 싸우니라. 아말렉 족속이 와서 르비딤에서 싸우니라. 자, 므리바 마사라고 불렸던 그곳에 아말렉 족속이 쳐들어와서 이스라엘 민족과 싸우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아말렉 족속은 원래 에서의 후예이죠. 오늘 에서의 후예들이 이스라엘 르비딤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쳐들어와서 전쟁이 시작돼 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민족은 430년 동안 애굽에서 종살이를 했습니다. 날마다 벽돌을 굽고 건축을 하는 고된 농사일로 그들은 살았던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갑작스럽게 출애굽을 경험하고 이제 광야의 여정을 지나 지금 가나안 땅을 향해 가는 여정 중에 있습니다. 그들은 체계적인 무기도 체계적인 전술도 체계적인 군사훈련도 받지 못한 자들입니다. 그리고 갑작스럽게 펼쳐지는 아말렉과의 전쟁에 대하여 어떠한 준비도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자, 그럴 때 9절을 보실까요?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우리를 위하여 사람들을 택하여 나가서 아말렉과 싸우라. 내가 내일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고 산 꼭대기에 서리라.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말합니다. 사람들을 택해서 아말렉과 싸우라고. 그리고 본인은 내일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고 산 꼭대기에 서겠다. 그 산은 호렙산, 시내산을 말하는 것이죠. 모세는 그 산에서 하나님의 지팡이를 잡고 서겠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아말렉과의 전쟁에서 대처하는 이스라엘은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하나님의 산에서 기도하는 모세, 그리고 현장에서 아말렉과 싸우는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군대들. 10절 여호수아가 모세의 말대로 행하여 아말렉과 싸우고 모세와 아론과 훌은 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이제 하나님께서는 모세의 뒤를 이을 후계자로 여호수아를 생각하시고 역사의 무대에 여호수아를 등장시킵니다. 여호수아라고 하는 이름의 뜻은 여호와께서 구원하신다라는 이름의 뜻을 가지고 있죠. 오늘 치열한 아말렉과의 전장의 현장에는 여호수아가 싸우고 있고 산 꼭대기에 모세와 함께 누가 올라가고 있습니까? 아론과 훌이 올라가 모세를 돕고 있습니다. 11절 모세가 손을 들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이기더니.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산꼭대기에서 모세가 손을 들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힘에 겨워서 손이 내려오면 아말렉이 이기더라. 여러분, 이것은 누구도 생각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누구도 예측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이런 현상들이 일어났을 때 하나의 공식처럼 되어져 버렸습니다. 모세가 손을 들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이겼더니 12절 모세의 팔이 피곤하매 그들이 돌을 가져다가 모세 아래에 놓아 그가 그 위에 앉게 하고 아론과 훌이 한 사람은 이쪽에서 한 사람은 저쪽에서 모세의 손을 붙들어 올렸더니 그 손이 해가 지도록 내려오지 아니한지라. 자, 모세가 손을 들면, 이 손을 들면의 의미는 수직으로 높이 들다, 그런 뜻입니다. 여러분, 그 80세가 넘은 그 노인이 손을 높이 들고 있으니 얼마나 그 팔이 아프겠습니까? 그러나 그 손이 들려질 때 산 아래를 보니 이스라엘이 이기고 그 손이 내려오니 아말렉이 이기는 놀라운 공식이 생기는 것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때 아론과 훌이 돌을 가져다가 모세를 앉히고 한쪽은 이쪽에서 한쪽은 저쪽에서 아론과 훌이 모세의 팔을 붙잡아쥐고 있는데 그 손이 해가 지도록 내려오지 아니하였다. 13절 여호수아가 칼날로 아말렉과 그 백성을 쳐서 무찌르니라. 기도로 이 싸움을 지원하는 모세와 아론과 훌, 현장에서 치열하게 싸우는 여호수아와 그의 군대, 그리고 그들을 통해서 역사하시는 하나님, 이 아말렉과의 전쟁은 하나님의 절대적 섭리와 주권과 도우심을 통해서 아말렉과의 전쟁을 이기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의 영적 전쟁은 산에서 기도만 하면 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리고 기도 없이 현장에서 열심히 사는 것만 가져서도 안 됩니다. 내게 주어진 삶의 자리와 기도의 자리가 함께 있을 때 이것이 아말렉이라고 하는 영적 전쟁에서, 아말렉이라고 하는 세상과의 영적 전쟁에서 우리가 이길 수 있는 원리임을 가르쳐주고 계신 것입니다. 여러분, 영적 전쟁은 우리가 대비하고 준비할 때만 오는 것이 아니라 무방비 상태에서도 예측하지 않았던 곳에서도 영적 전쟁은 시작됩니다. 바로 그들이 아말렉이었습니다. 이 아말렉과의 전쟁을 통해서 하나님이 보여주신 것은 무엇이었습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너희들은 어떠한 가나안 족속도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라는 것을 미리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가나안 족속을 정복할 수 있는 원리를 미리 보여주셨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하나님을 의지하는 기도와 함께 내게 주어진 삶의 자리에서 치열하게 살아가는 우리의 성실함이 있을 때 우리는 영적 전쟁에서 이기는 것입니다. 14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것을 책에 기록하여 기념하게 하고 여호수아의 귀에 외어 들리라. 내가 아말렉을 없이 하여 천하에서 기억도 못하게 하리라. 에서의 후손인 아말렉, 같은 동족이었던 그들이 광야의 길을 지나고 있을 때 급습하였던 아말렉을 하나님께서는 천하에서 그 이름이 지워지도록 하시겠다. 아말렉을 향한 영원한 심판을 말씀해 주십니다. 그리고 오늘 아말렉과의 전쟁에서 이겼던 것을 책에 기록하여 기념하게 하고 여호수아의 귀에 외어 들리라. 대대로 이와 같은 영적 전쟁의 원리들을 계승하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오늘 아말렉과의 전쟁에서 이기게 하셨던 하나님의 원리는 무엇이었습니까? 두 가지가 있어야 합니다. 기도의 현장과 치열한 삶의 현장이 우리에게는 함께 있어야 합니다. 그러나 이 전쟁의 승패는 어디에서 결정나는가? 그것은 바로 기도의 자리에서 결정나는 것을 보여주셨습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우리에게는 두 가지가 필요합니다. 기도의 자리와 치열한 삶의 자리. 그리스도인은 이것에 균형이 있어야 하는데 하나님께서는 기도의 그 자리를 통해서 삶의 치열한 자리를 이기게 하시는 영적인 원리를 보여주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이 아무리 분주하고 바쁘다 할지라도 말씀을 놓고 기도를 닫아버리고 우리에게 주어진 치열한 삶의 현장에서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고단하고 힘들 것입니다. 그것은 마치 도끼날이 무디어져서 아무리 두드려도 아무리 찍어도 넘어지지 않는 무딘 날과 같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치열하게 삶에서 살아야 하지만 그것과 더불어 날마다 주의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는 무릎이 우리에게 함께 있을 때에 하나님은 그 기도의 손을 통해 치열한 삶의 현장에서 이기게 하실 것입니다. 아무리 어렵고 힘들어도 기도의 자리를 놓지 마십시오. 말씀의 자리를 놓지 마십시오. 예배의 자리를 놓지 마십시오. 내 삶이 치열할수록 기도의 시간도 치열해야 함을 오늘 아말렉과의 전쟁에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15절 모세가 제단을 쌓고 그 이름을 여호와 니시, 여호와는 나의 깃발, 여호와는 나의 승리라는 뜻이죠. 이르되 여호와께서 맹세하시기를 여호와가 아말렉과 더불어 대대로 싸우리라 하셨다 하였더라. 하나님께서는 아말렉과 대대로 싸우리라 하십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는 주님 오실 때까지 아말렉이라고 하는 이 세상과 어둠의 세력과 영적 전쟁을 벌입니다. 그들은 언제 어디에서 무엇으로 우리를 공격해 올지 모릅니다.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을 통해서 우리를 공격해 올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어떻게 이길까요? 하나님을 향한 온전한 신뢰로 기도의 손을 들고 그리고 치열한 삶의 현장에서 땀 흘려 일할 때 하나님은 이 세상에서 우리를 이기게 하실 것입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승리라는 것입니다. 올해 우리 교회의 표어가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행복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승리, 우리의 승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깃발 삼고 오늘 하루하루 삶의 현장에서 기도하는 사람으로, 치열하게 살아가는 사람으로 어떠한 영적 전쟁에서도 이겨내는 승리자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